시편 13편. 오 주님, 어느 때까지 저를 잊으시렵니까? 주님 얼굴 영원히 숨겨 저를 외면해 버리십니까? 나의 주님, 언제까지? 오 주님, 어느 때까지 종일토록 번민하며 슬퍼하며 낙담하리까? 나의 원수들 자긍하는 것 언제까지 보리까? 오 주님, 응답하소서. 나의 눈을 밝히소서. 주님, 제가 죽음의 잠에 빠지지 않게 지켜주소서. 주님, 지켜주옵소서. 오 주님, 제 원수들이 이겼다 하지 못하게 넘어진 저를 지켜보고 기뻐 뛰지 못하게 하소서. 나의 주님, 지켜주소서. 오 주님, 주의 인자를 제가 의지하였으므로 제 마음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게 될 것이옵니다. 나의 구원이신 주님, 오 주님, 나의 하나님, 마음 다해 찬송하리니 이는 주님 날 사랑하사 후대하셨기 때문이옵니다. 주님, 나의 찬송이라.